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의 아내와 자녀가 투자한 사모펀드가 조 후보자의 가족펀드라는 주장이 다시 제기됐다. 주광덕 자유한국당 의원은 23일 기자회견을 열고 조 후보자 가족이 투자한 블루코어 밸류업 1호의 개인 투자자 6명 중에 밝히지 못한 나머지 2명은 조 후보자의 처남 정모 씨의 장남과 차남이며 결국 이 6명은 모두 조 후보자 가족 일가라고 말했다. 앞서 주 의원은 22일 조 후보자의 처남인 정모 씨가 이 펀드의 투자자 중 한 명이라는 것을 밝혔다. 또 정 씨가 2017년 3월 이 펀드를 운용하는 코링크 프라이빗 에쿼티의 주식 250주를 주당 200만 원에 증자받아 주주 명단에 이름을 올린 것도 드러났다. 조 후보자의 가족들이 펀드에 투자한 것이 알려진 것은 지난 15일이다. 조 후보자의 아내와 자녀가 가족의 전 재산보다 많은 74억 5,500만 원을 투자 약정한 데다가 조 후보자가 청와대 민정수석으로 발탁된 지 두 달 후라는 점에서 논란이 됐다. 주 의원은 이날 14억 원이 출자됐는데 조 후보자의 직계 가족이 10억 5천만 원을, 나머지 3억 5천만 원은 정모 씨와 두 아들 총 3명이 출자한 것이라며 사모펀드 출자액 100억 원을 출자 약정한 사람들 역시 후보자의 가족과 처남 및 두 아들이어서 블루코어 밸류업 1호는 사실상 가족펀드라고 주장했다. 블루코어 밸류업 1호에 변경된 금감원 정관에 날인된 도장을 정밀 분석해 조 후보자 처남의 아들이 투자자라는 것을 확인했다는 것이다. 또 처남 정 씨의 주소와 자녀로 추정되는 두 사람의 주소가 일치한다는 것도 주장의 근거로 내세웠다. 조 후보자 일가가 투자한 펀드는 가로등 자동 점멸기 생산업체인 웰스 C&T에 투자해 최대 주주가 됐다. 이후 이 회사는 2017년 8월 9일 인천 남동공단 지원사업소를 시작으로 지난달까지 지방자치단체와 공공기관 44곳에 총 177건 납품하는 등 관급공사 사업을 대거 수주했다. 공교롭게 문재인 대통령이 스마트 도로를 언급한 2018년 8월 29일 이후 171건이다. 야당 측에선 이 같은 수주 배경을 놓고 사실상 조국 일가의 펀드인 만큼 청와대 민정수석실의 위세가 있었을 가능성이 크다며 의혹을 제기해왔다. 조 의원은 법무부 장관 후보자의 처남이 사모펀드 투자자이고 펀드 운용사인 코링크의 주식을 매입한 사람이라면 그 펀드 운용사도 조국 가족과 긴밀한 관계가 있을 것이라며 자본시장법 위반 등 불법 여지가 있어 금융당국과 수사당국에 의해 사실 여부가 밝혀질 것이라고 말했다. 한편 조 후보자는 23일 처와 자식 명의로 돼 있는 펀드를 법이 정한 절차에 따라 공익법인에 모두 기부할 것이며 신속히 법과 정관에 따른 절차를 밟도록 하겠다고 말했다. 관심이 집중되는 것은 사모펀드의 공익법인 기부에 관련한 절차상의 문제다. 사모펀드의 경우 원칙적으로 납입한 투자 자금을 빼기는 쉽지 않다. 해당 법인의 정관상으로도 투자자가 펀드에서 빠져나오면 사모펀드 청산 때까지 출자 원금을 돌려받을 수 없다. 이 때문에 조 후보자 측이 언급하는 기부는 조 후보자 가족 명의로 된 지분을 공익펀드로 넘기는 방식일 것으로 업계는 보고 있다. 이른바 LP 지분 유동화다. 한 업계 관계자는 조 후보자 가족 대신 공익법인으로 명의자를 변경하겠다는 것으로 볼 수 있지만 공익법인이 사모펀드 지분을 취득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규정 등을 확인해야 할 것이라고 말했다. 감독 당국 관계자는 자본시장법상 공익법인이 투자자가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규제 대상이 아닌 만큼 문제는 없다고 말했다. 하지만 해당 펀드가 조 후보자 일가의 가족 펀드일 가능성이 큰 것으로 드러남에 따라 자본시장법 위반 여부와 편법 증여를 위한 수단으로 사모펀드를 조성했다는 의혹 등에 대한 논란은 더 커질 전망이다. 일반적으로 사모펀드 투자자가 납입한 자금을 빼내려면 환매 수수료 개념으로 약정률에 따라 해당 펀드의 일정 금액을 남겨야 하고 이 돈과 펀드의 수익이 나머지 투자자들에게 돌아가는 만큼 그동안 조 후보자 가족이 투자한 사모펀드가 편법 증여를 위한 수단으로 활용했을 수 있다는 의혹이 제기됐다. 공직자윤리법에 따르면 고위공직자는 3천만 원을 초과한 주식은 매각하거나 백지 신탁해야 한다. 다만 조 후보자처럼 펀드 같은 간접 투자는 허용된다. 이에 대해 증권사의 한 관계자는 조 후보자의 경우처럼 사실상 가족 펀드로 운용됐다면 사정은 달라진다. 주식이 안 되기 때문에 펀드라는 꼼수를 썼다는 비난을 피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지적했다. 조 후보자의 두 자녀는 해당 펀드에 각각 3억 5,500만 원씩 약정하고 실제로 각 5천만 원씩 돈을 납입했다. 성인 자녀에게 10년마다 증여세를 내지 않고 물려줄 수 있는 금액은 5천만 원이다. 설립된 지 6회밖에 안 되는데 갑자기 100억이 툭 튀어나왔다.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십니까? 도대체 조국 펀드와 관련된 회사들은 왜 이렇게도 석연치 않은 일들이 많은지 참 납득이 되지 않는 상황인데요. 조국 사모펀드의 민낯, 오늘도 공차기 사회보장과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다. 야참 저희가 요조국 사모펀드 가지고도 한 달 내내 얘기한 것 같은데 한 달에 한 달 그 하루하루 얘기할 때마다 늘 새로워요. 이젠 하다가 유령회사까지 등장했는데 자세한 이야기 좀 전달해 주시죠. 네, 정말 까도 까도 끝이 없습니다. 이건 양파가 아니라 무슨 블랙홀이 맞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조국의 가족펀드 운용사가 투자한 해서 수상한 자금 조달이 이루어진 정황이 포착됐다고 합니다. 사실 맨요 그동안 꽤 오랫동안 적자를 이어왔다고 하는데요. 2018년 12월 19일에 전환사채라고 하죠. 발행을 통해서 100억 원이라는 엄청난 거금을 조달받았습니다. 그런데 자금을 댄 회사가요 12 인수 직전에 설립된 것으로 확인됐다고 하는데요. 내용을 보시면 유팬덤 파트너스라는 회사입니다. 그런데 등기부 등본상 회사의 설립 일자가 여인수의 6일 전인 2018년 12월 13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본금 도부가 500만 원이라는 거죠. 100억을 투자하는 회사가 자본금이 500만 원이라고 합니다. 주소지는 요 더 웃긴 게 요 충북 충주시의 낚시터 인근의 공터라고 합니다. 낚시터 이건 공탁한 털 콩털어 뜻은 이 정도 100억 정도 전환하려면 누가 생각해도 무슨 테란로에 먼지를 한 건물에 있는 사무실 것 같은데 낚시터 인근의 공터라고 합니다. 구체 마늘 파시력인 것 학사 꽃갈 바라봤다. 최대 주주는 요 김모씨라는 사람인데 100% 지분을 소유하고 있고 바네사 H라는 회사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김모 씨와 연이 있는 검사 출신의 변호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김 씨는 금융범죄에 연루된 적이 있다. 그래서 발법원 때 자금을 끌어올 능력은 당연히 없다는 거죠. 당연히 금융범죄했던 사람한테 누가 무슨 자금을 투자를 하겠습니까? 정말 정상적인 상황에서는 100억 원을 끌어올 수 없는 사람이다. 그런 말을 변호사가 하고 있습니다. 예, 당시 12의 조건이 굉장히 파격적이었다 하거든요. 투자자가 매년 평안 금리 6%를 받고요. 3년 만기가 지나면 19.1%의 수익률을 보장한다고 옵니다. 괜찮아요. 투자했는데 3년이 지나면 은 19.1% 수익률이 보장이 되어 있대요. 그런데 통상 전환사채라는 게 주식전일 옵션이 붙어있기 때문에 금리가 낮고 만기 보장 수익률이 10%를 넘지 않는 것이 일반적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왜냐하면 나중에 주식을 사업이 잘 되면 주식을 싸게 산다, 보다 전환을 한다거나 요. 이렇게 되기 때문에 당연히 금리보다는 그 성장이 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서 자기네들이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얼싸 오른다든지. 그런데 2014년 발행한 12도 만기 보장 수익률이 6% 밖에 안 됐으니까 지금 보면은 1, 3배 이상 되는 엄청난 만기 수익률을 보장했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거죠. 진짜. 그런데 팬덤 파트너스가 투자에 나선 지난해 12월 19일에 의 주가가 3,500원쯤 되었대요. 그런데 당시에 매출과 영업이익이 30%나 감소했다고 공시를 했는데도 주가가 4,800원을 넘어섰다는 거죠. 그 이유는 적자 회사인데 대규모 자금이 들어왔다 그러니까 그게 호재라고 이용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 100억 들어왔다면 얘기로 주가를 뻥튀기 하게 됩니다. 사실 실적은 아주 망친 상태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30%나 매출이 줄고 이익이 줄었으면 이거 큰일 아닙니까? 근데 주가는 뻥튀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요 대표로 취임한 코링크 이상훈 대표가 여기서 등장합니다. 이 사람이요, 2차전지 음극재 사업 계약 소식을 전하면서 회차를 열심히 홍보를 했습니다. 그런데 팬덤 파트너스가 소유한 12, 아까 그 김모 씨가 소유한 거예요. 그걸 주식 한 주당 2,938원으로 전환할 수 있는 조건이라 주식 전 큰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아까 4,800원쯤 되는데 2,900원으로의 후 1,000원가량을 그냥 거저보는 거예요. 엄청난 수익이죠. 그런데 우툭한 또 여기서 북한이 다시 등장합니다. 그리고 코링크 PL, 돈 파트너스 등도 지난해 1월과 7월에 파격적인 조건으로 대규모 12 투자를 하게 됩니다. 모두 오툭한 이와트 FM의 경영권을 코링크에 넘긴 2017년 10월 이후에 일어난 일입니다. 결국 코링크 P가 의 경영권을 확보하니까 엄청난 전환사채 투자들이 일어나는 거죠. 그 조건도 요 사실상 거의 엄청나게 좋은 조건이었다고 하고요. 에고 금융 전문 변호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가만히 있어도 고금리 이자를 챙기고 그렇죠.
그냥 가만히만 있으면 10살 친구 프로 그렇죠. 주가를 부양해서 시비를 주식으로 전환하는 내 시세 차익을 남기는 전형적인 자금 회수 수법이다. 당연히 주식 전환할 때도 아까 조건이 굉장히 좋았지 않습니까? 2005 거저 벌고 돈도 쉽고 불어받고 먼저 이거는 꼭 거저 먹는 정도가 아니라 거냐 돈을 갖다 바치지 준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한 수법이인데요. 팬덤 파트너스 같은 껍데기 회사를 만들어서 구조를 복잡하게 하는 이유는 실제 수익금을 챙겨가는 사람의 정체를 숨기고 자금을 세탁하기 위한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유령회사 만들어서 자금을 세탁해서 본인들이 번 돈 떳떳하다 고 주장하고 싶어 했던 것이 우투칸을 비롯한 이런 사람들의 수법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런데요, 금융투자업계 관계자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검찰에서 팬덤 파트너스와 반해 사이의 이체에 대해 전방위 계좌 추적 나와서 면은 실소유주 찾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저희야 뭐 실소유주 계좌 추적만 해도 추측 가능한 사람이 좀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증거가 있어야 되겠죠. 그렇죠. 바네사 이 치킨 모씨는 요 현재 잠적한 상황입니다. 뭐 소위 토끼 상황이죠. 토끼 하셨네요. 또 그렇죠. 바네사 이치는 올 1월에 팬덤 파트너스 거치지 않고 직접 130억 원 규모의 인수를 시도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야 이거 진짜 장사되며 해가지고 더 대응을 통해 속엔 제가 더구나 그걸 하려고 했던 거예요. 당시 운육환이 회장직을 맡고 있던 신성석이와 함께 155 12 인수 계획도 있었는데요. 조국 사태가 터지면서 철회했다고 합니다. 이게 자기네가 봐도 돈이 된다고 생각하니까 이거 하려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서초 누가 봐도 뒷배경이 아주 괜찮은 회사였기 때문에 이걸 하려고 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요, 한국거래소는 요측의 12 발행을 처리한 사유 왜 그런지 경위서 제출해라고 얘기한 거예요. 근데 키 최대 주주가 이 상황에서 옥한으로 바뀐 사실이 늦게 공시된 이후 이런 세 건의 불성실 공시에 대해서 경위서 제출하라고 했어요. 여기가 코스가 상장 기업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상장 폐지가 될 수 있는 거 아니겠어? 그렇죠. 이런 식으로 막 장난질 치고 이러면 요. 그러니까 이어 반격한다고 대응한다고 하는 게 이렇게 대응을 합니다. 바네사 와우 북한 코링크 등이 모두 연계돼 있으니 세 건의 공시 불이행산을 한 건으로 병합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불성실 공시법인 점 25점이 되면 상장 폐지 심사에 들어가기 때문에 아마 사안을 통합하며 는 세 건에 받을 벌점을 한 건으로 받기 위해서 벌점을 줄이기 위한 의도했다는 거. 재밌네요. 을까 이게 참 좀 기호가 적절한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 세대 맞을 거 일대 맞게 해주면 안 돼요. 약간 1억 아니겠습니까? 예지구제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꼭 건도 초래하게 당연한 거죠. 공시를 다 합쳐서 한 게 아니잖아요. 얘 공식 얘 공식 얘 공식 이렇게 하는 건데 색깔 불공정한 불성실하게 쓰면 당연히 셋 다 딱 따로따로 돼서 따져야 하는 건데 이걸 가지고 약도 다 비슷한 거니까 그러한데 맞게 해줘. 이거 무척나 무슨 장난 것도 아니고 참 재밌는 생각을 하고 있네요. 이 사람들이 정말 말이 안 되는데 여기서 본인들이 스스로의 발목을 잡는 일이 벌어집니다. 반 SHU 국한 코링크 P 등이 모두 연계돼 있다. 모두 한 통속이다. 얘기하는 게 쓸까요? 그것도 재미있네요. 업계 관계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FM2 상장 폐지 위험을 막기 위해 꼼수를 썼지만 안에 써와 코링크 피우 국환이 한 통속이라는 것을 인정한 꼴이 됐다. 그래서 이상은 전 대표가 반회사 H의 투자를 위치했다. 란 말 아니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한 통속이라는 얘기죠. 그렇죠. 주광덕 의원 관련해서 또 자료가 나왔습니다. 주범동의 부인 이모 씨가 지난해 4월 5일 코링크로부터 주식 12만 주를 6억에 장외 매수를 했는데요. 같은 달 23일 전경심 씨의 동생 정모 씨가 일하는 보남 이 시스템 대표 서모 씨도 꼬리는 그로부터 주식 3만 주를 또 샀단 말이에요. 다 공교롭게도 비슷한 시기에 조국에 가까운 사람들 그죠. 근심적들이 주식을 사기 시작하게 됩니다. 예, 그런데 결국은 무슨 얘기냐. 주광덕 의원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족장관의 아내 전경심 씨가 오촌 조카 부인과 자기 동생 회사 대표 명의를 빌려서 차명 주식을 사들였다. 돈 되는 주식 사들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누가 봐도 주범도 회사 전경심 회사 아니겠습니까? 이제는 그렇죠. 그리고 이들이 했던 일들을 쭉 보면은 정말 법의 테두리를 벗어나는 일이 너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이제는 검찰 조사 아마 마무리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법의 심판을 받을 할 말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사공차기 부장이 정말 어이. 사모펀드 정말 지독한데요. 오늘도 참 어려운 내용이지만 쉽게 또 취재해 주셔서 대단히 고생하셨습니다. 참 대단한 집구석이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의혹투성이고 이렇게 위산투성인 사람이 지금 왜 국민의 세금으로 장과 의실에 떵떵거리며 앉아있어야 되는지 도무지 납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좌파들이 흔히 말했던 그 경제 공동체란 거 딱 여기에 넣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루에 남남인 사이에도 경제 공동체라고 그렇게 우리가 또 이 좌파들 지금이 전경심조 공동 등등 이해 갖는 이런 행태에 대해서는 뭐라고 설명을 할 건지, 그리고 과연 그 과정에서 조국이 몰랐겠습니다. 여기에 대한 합리적인 의심 의혹 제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거고요. 지금 조국은 이 와중에 검사들과 대화를 하겠다. 뭐하게 따로 설친 검찰을 살사 압박을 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열심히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관계자들의 진술로 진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반드시 조국 퇴진시켜야 되고요. 그 해가 될 당연히 법의 심판받아야 되겠죠. 마지막으로 문정권 이러한 위선자 조국을 기어코 익명시켰던 문정권도 반드시 심판돼야 되겠습니다. 저희 신야 소채 늘 구독 버튼 안 하신 분들 꼭 구독 눌러주시고요. 엄지 추천 버튼 눌러주시고 댓글로 많은 응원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신의 한수의 구독, 좋아요, 알림 방법입니다. 보실 영상을 눌러주세요. 오 아래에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종 모양이 나옵니다. 그 종 모양을 눌러주시면 신의 한수의 새로운 영상들이 알림에 올립니다. 그리고 엄지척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신의 한수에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많은 의견도 듣고 있습니다.